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지금 뭐 하시고 계신 건가요?
아, 요거 그 단스라고 하죠. 이게 이쪽에서 보면은 이게 단순하게 보여도 100년이 넘었다고 그러네요. 이게 그래서 이제 지인이 요것을 한번 좀 갖고 가서 수리해서 쓸 거냐고 물으시길래, 그래서 좋다고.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이런 그 고리들 이런 것들이 보면은 하도 오래돼 가지고 다 망가졌어요. 그래가지고 이 새롭게 이렇게 수리해 가지고 지금 쓰려고. 이전에 이렇게 철사로 하도 오래돼 가지고 이제 이게 보니까 여기 철사로 해 놓으셨더라고. 이게 다 끊어져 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제 요런 형태로 다시 고쳐서 쓰려고 작업 중이에요.
이 단스라는 게 서랍장을
그렇지. 여기 이제 5단 서랍장인데 굉장히 100년 넘었다는 그런 거지.
100년이면은 아니 이게 저희가 상상하기에도 이미 저희의 인지를 좀 넘어선, 예, 그런 세월을 살았다는 건데 엄청 오래되긴 했네요.
골동품이죠, 골동품. 그러지, 그러지. 그러죠. 이제 너무 귀한 거니까 또 수리해서 쓰고.
네, 그거는 뭔가요?
아, 이거 옷칠 요즘에 이제 그 옷인데 그 옷 알레르기 없는 그런 옷칠이.
저는 잘 몰라가지고 그냥, 예, 57이라고만, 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그런 거 있어. 그런 거 있어.
어쨌든 오늘은 아버지께 저번에 이제 말씀하신 거 있잖아요. 좀 이런 내용을 구독자분들께 전달해 드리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어서, 오늘 이제 그래도 오늘 좀 공사가 조금 많이 했으니까 오랜만에 이제 또 촬영을 한번 해볼까 해서 오늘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가보지 뭐.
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아니 이 장면이 너무 오랜만이라 약간 좀 향수 같은 느낌이네요.
아, 진짜 오래간만에. 예. 예, 그러니까.
진짜 너무 오랜만에 찍는 거라.
그러니까 정상적인 유튜브에서 이게 찾아뵌 것은 진짜 오래간만에 뵌 것 같아요.
그죠?
예.
이번이 아버지 어땠어요? 이번 공사가 지금까지 했던 공사 중에 어떤 느낌이었어요? 이번 공사.
원래는 해년마다 하나씩 하나씩 해서 4년 정도 해야 될 일을 올해 한 3달, 넉 달 사이에 그 4년치를 한꺼번에 다 해버린 거지.
그죠? 저희가 막 폭염주의보 뜨고 막 그랬거든요.
예. 예.
근데 이거 또 해야 한다는 일념 하나로, <laughs> 예, 움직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유튜브도 또 덜 하게 됐어요. 원래는 저희가 뭐 항상 8월 달에도 조금씩 했는데,
하긴 했는데 어찌 그래 됐거나, 근데 이제 8월 달이라는 개념, 7월 달, 8월 달이라는 개념은 사실상 전해 드릴 수 있는 어떤 정보나 이런 지식들 이런 게 사실 없어요. 없고, 또 분갈이도 하는 그런 철도 아니고, 그래서 뭐 더 없는 거죠.
그죠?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러면은 오늘의 주제는 아빠 이제 무엇일까요? 네. 아버지께서 대답을 안 하시고 어제 뛰어가셔가지고,
예. 사실 방금 <laughs> 홍치파 갖고 왔습니다. 이게 모기가 너무 많아요, 진짜.
근데 진짜 좀 징하긴 해요.
예.
이게 이 모기들이 정말 영악한 게 더울 때도 잘 안 보여요.
어. 음.
예, 더울 때 안 보이고 조금 이제 날씨 시원해지려면은 어느 순간 많아져서.
예. 그리고 이게 하우스가 따뜻하니까 다른 그 노지보다 훨씬 오랫동안 얘네들이 머물러 가지고, 아, 정말 이 모기 때문에 괴로워 죽겠습니다.
아, 그니까요.
예.
어쨌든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 예, 다시 한번 오늘 좀 아버지께서 좀 전달드리고 싶었다고 하셨던 그 주제가 무엇일까요?
그래, 그래, 그래. 예. 그래요. 사실 지금 이제 9월 오늘이 11일인가 막 그럴 거예요.
예, 맞습니다.
예, 10, 근데 절기상으로는 우리가 입추가 한참 지나기는 했는데, 9월 초까지는, 9월 그러니까 중순 전까지는 그래도 여름이라고 우리가 이제 보통 판별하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 그러냐면 아직도 더우니까, 그리고 온도 편차가 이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 오늘 11일인데 이제 서서히 보면은 온도 편차가 슬 이제 나기 시작했고, 한 여름보다는 습도가 많이 줄었어요. 많이 느끼실 겁니다, 아마. 자, 그래서 이 시점에서 문제가 많이 좀 또 발생하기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여름에 실내에다가 너무 이제 이렇게 가둬놨다가, 이제 온도 편차도 나고 습도 좀 없어지고 해서 이제 다육식물들을 햇빛 좀 보여준다고 이렇게 빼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이럴 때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이 시점에서 문제가 식물들이 탄다는 거예요.
아, 탄다는 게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화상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예. 화상이 굉장히 심각하죠. 왜냐하면 겨울에 봄으로 넘어갈 때도 똑같아요. 엄청 추웠다가 이제 날씨가 좋아지니까 햇빛 빼내면 다 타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이제 실내에 두었다가 이렇게 햇빛을 많이 보지 못하고 웃자란 그런 아이들을 햇빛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쬐어준다고 빼내면 많이 타서 또 안 좋아지죠, 식물들이.
이제 미관상에도 굉장히 좀 보기가 안 좋고,
예, 그렇죠. 이제 다만 이제 키핑장이거나 또는 아파트 베란다 걸이대거나 또 옥상 위거나 이렇게 직접적으로 햇빛을 받던 곳에 있던 아이들은 이제 그러진 않죠. 그러진 않죠. 이런 분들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실내에 있던 아이들 또는 베란다 유리창 안에 있던 아이들, 햇빛을 본다 해도 유리창 안으로 들어온 햇빛은 자외선이 많이 차단됐기 때문에 온전한 햇빛이 아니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한정적이죠.
네네, 그렇죠. 그런 아이들은 햇빛에다 갑자기 빼내면 거의 아마 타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게 지금 화상이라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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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화상. 이제 그 화상을 입을 것인가 안 입을 것인가는 이제 다육이 보면 알 거 아니에요. 다육이들이 우리가 그 겨드랑이라고 그러죠. 다육이 그 생장점에서 이렇게 나오면 안쪽 겨드랑이들이 굉장히 하얗거나 또는 굉장히 연녹색이거나 이런 아이들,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 이렇게 컸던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거의 탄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제 아무래도 햇빛을 못 봐서 쭉쭉 올라온 애들이라,
그렇지. 예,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도 특별하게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그런 건 별로 없는데, 이제 이런 정보들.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제 그런 분들은 어찌 되었거나 이제 빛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빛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봄하고는 좀 다른 게 뭐냐면, 가면 갈수록 온도 편차가 더 많이 나고 더 추워진다는 거예요. 이것은 다육이한테는 희소식이에요. 가만히 놔둬도 다육이들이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계절이 가을이에요. 가면 갈수록. 예.
아, 이제 제가 전에 이제 다육이 책을 한번 읽어보니까 이제 막 캘리포니아나 그런 데 보면은 여름도 그러고 뭐 그 자라는 환경 자체가 약간 저희 가을 날씨가 가장 좀 많더라고요, 보면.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줄기차게 꼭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이 다육이는 한국에서 자생하는 다육이는 극히 일부예요. 바위솔 몇 가지 정도 극히 일부인데, 대부분의 이 다육이들이 한국의 10월 중순, 11월 초 막 이때에 있죠. 온도 편차 많이 나고 춥고, 그렇다고 해서 얼어 죽을 정도 춥지도 않고 습도 없고 가을 한가운데 있을 때가 이 다육이들이 사는 그 자생지하고 똑같은 환경이에요.
그죠?
그러니 좋아질 수밖에 없죠.
어, 가장 다육이가 좀 행복해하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화상 문제는 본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빛을 이렇게 좀 늘려나가는 게 중요하고요. 자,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자, 어찌되었거나 여름에 대부분이 물을 별로 안 줘요. 물을. 물을 안 줘서 생기는 문제가 굉장히 또 심각합니다. 여름에. 왜냐하면 습이 많다 보니까 물 줘서 녹거나 무름병 생기거나 막 등등등등 그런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대부분 물을 안 주는 쪽에다가 더 비중을 이제 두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거예요. 지금 오늘 11일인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던 온도 편차가 지금 나기 시작했고 습도가 좀 줄어들었고, 햇빛은 이제 우리가 보통 30도 정도 이제 전후에서 지금 이제 왔다 갔다 한 정도죠.
자, 이럴 때는 특히 밖에 있는 아이들 있죠. 키핑장이나 하우스 안이나 노지에 있는 아이들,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은 자, 물을 이제 주기 시작하세요. 제대로 듬뿍 듬뿍 주세요.
그러면 이제 조건이 이제 아버님께 말씀하신 게 햇빛이 충분한 환경에서는 물을 듬뿍 주는 게 좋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타지 않은 아이들 있잖아요. 타지 않을 아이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웃자라지 않은 아이들. 그리고 이미 밖에서 빛을 다 적응하고 있는 아이들. 이런 아이들한테는 물을 정말 엄청 주세요. 마구마구 주셔도 돼요. 그냥 주셔가지고 그동안에 여름에 그 고파했던 그 모든 것들을 지금부터는 채워준다 생각하시고 주셔도 됩니다.
또 예전에도 한번 이런 영상을 한번 저희가 한 적이 있어요. 가을쯤 해가지고 물을 좀 듬뿍 주라 했는데 약간 그거랑 같은 이치인가 봐요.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듬뿍 주시고 나서 이제 지금 오늘 주고 내일 주고 모레 주고 계속해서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아무튼 듬뿍 주세요. 주시고 언제부터 이제 마구 주셔도 되냐면 10월 달 넘어가면서부터 10월 달서부터 11월 초까지는 진짜 하루같이 하루가 멀다 하고 이렇게 막 주셔도, 특히 이제 밖에 있는 애들 말씀드린 거예요. 베란다 안에 있는 얘기하는 거 아니고 밖에 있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하시고, 베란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온도 편차가 나기 때문에 그때는 물을 좀 더 자주 많이 주셔도 무방하다라는 거죠.
네, 대신 이제 좀 주의하실 게 저희가 막 자주 주라고 했다고 해서 진짜로 베란다에서 물이 뭐 필요도 없고 그런데 그냥 뭐 하루가 멀다 하고 그래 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이제 물 고품 좀 오면은 여름에 좀 피해 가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꼭 포인트가 있어요. 꼭 포인트가, 제가 꼭 말씀드리지만 다육이는 빛이 거의 8할 뭐 그 이상 차지할 정도로 빛이 중요해요. 근데 빛이 없는 상태에서 물을 자꾸 자꾸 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럼 웃자라니까 빛이 있어야만 되는 거예요.
그죠? 그죠?
꼭 그것을 놓치지 마세요. 이게 물 막 다 드리라고 주라고 해서 베란다 안에 있는 아이들을 막 웃자란 아이들을 막 그렇게 주라고 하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 아이들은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온도 편차가 더 많이 나고 유리창 안쪽이라 할지라도 조금 더 빛을 좀 더 보여주고, 그런 아이들은 이제 단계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이제 그렇지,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단계를 밟으면서 다육이 상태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이제 그런 얘기는 이제 시간이 조금 더 지나서 이제 추석 지나고 이제 10월 달에도 해야 될 그런 또 지식인 것도 같기도 한데, 어찌됐거나 이제 요점은 그래요. 오늘 영상의 요점은 햇빛에 타지 않게 조심하시라는 것과, 그 다음에 노지에 있거나 키핑장에 있거나 햇빛을 그동안 많이 받은 아이들은 지금부터 물을 듬뿍 주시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저희가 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겨울을 또 대비하는 작업이라고도 할 수가 있어요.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또 여름 지나고 이제 가을 왔으니까 가을에 통통하게 키워놔서 또 이제 겨울을 버텨야 되기 때문에 항상 똑같죠.
그렇죠.
저희가 여름철 전에도 말씀드리잖아요.
그렇죠.
미리 건강하게 키워놔야지 여름을 버티고 가을도 마찬가지. 미리 건강하게 키워놔야지 겨울을 버틴다.
근데 이제 왜 지금 이 시점에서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냐면은, 여름에 꼭 문제가 뭐냐면 빛 부족도 있고 습 문제도 있지만 여름에 물을 너무 안 줘서 생기는 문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의 심각한 거예요. 사실은 여름에도 물을 듬뿍듬뿍 잘 주신 분들 있죠. 물론 녹거나 죽을 수 있지만 그런 분들이 오히려 훨씬 건강하게 커요.
그죠?
예.
보면은 이제 저희도 여름에 물을 줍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그러실 거예요. 아니 그러면 다 녹지 않아요 하는데, 아니, 녹는 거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안 발생하는 건 아닌데 근데 대부분 잘 살아요. 보면은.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라도 지금 약간 물이 여름에 못 줬던 그런 물들을 듬뿍 주셔서 지금부터 이제 얘네들이 이제 정상으로 이제 올라올 수 있게끔, 이제 그래야지만 이제 뿌리도 이제 빨리빨리 생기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물도 먹고, 그래서 그렇게 하시라고 오늘 사실 조금 바쁘긴 한데도 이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그죠? 네, 어쨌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정리해드리자면은 이제 화상 걱정이 굉장히 심하니까 뭔가 좀 웃자란 아이들, 웃자란 것 같은 아이들은 여러분들께서 단계적으로 이 햇빛에 적응을 시켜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제 하우스나 뭐 노지, 아파트 베란다, 걸이대 같은 데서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햇빛이 충분하다는 조건 하에 물을 좀 듬뿍 주시는 게 다육이 건강을 조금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짧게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또 말하다 보면은 이게 <laughs> 어쩔 수 없는 듯이 좀 길어지는 것 같긴 해요. 이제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영상 마무리 해보고, 저희가 또 이제 최근에 공사를 또 마무리 단계 많이 하다 보니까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앞으로는 뭐 조금 더 신경 써서 올려보지 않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해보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